첫 번째 문제입니다. 야곱이 요셉에게 부탁하며 맹세하게 한 것은? 정답은 이 번 자신을 애굽에 장사하지 않고 조상의 묘지에 장사할 것입니다. 창세기 사십구 장 이십구 절에 따르면 애굽이 아닌 헷 사람 에브론의 밭에 있는 굴에 우리 선조와 함께 장사하라고 합니다. 그래서 야곱의 아들은 아버지 야곱의 명령대로 가나안 땅으로 메어다가 장사를 지냅니다. 두 번째 문제입니다. 아론의 아들들을 순서대로 말한 것은? 정답은 일 번입니다. 아론의 아들 나답과 아비후는 레위기 십 장에서 다른 불을 드리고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그래서 아론을 이어 대제사장의 직분을 받은 아들을 엘르아살이 되고 엘르아살의 아들인 비느하스는 민수기 이십오 장에서 싯딤음행 사건을 처리하는 일을 통해 영원한 제사장 직분의 언약을 받습니다. 삼 번 문제입니다. 너희 각 사람은 괄호 나의 안식일을 지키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너희는 헛된 것들에게로 향하지 말며 너희를 위하여 신상들을 부어 만들지 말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의 괄호에 들어갈 말은? 정답은 사 번 부모를 경외하고 입니다. 레위기 십구 장 삼 절에서 오 계명인 부모를 공경하라 가 사 계명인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 보다 먼저 언급되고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사 번 문제입니다. 다음 중 민수기가 규정하는 레위인의 몫은? 정답은 삼 번입니다. 율법은 출애굽기에서 계약법전으로, 레위기에서 성결법전으로, 신명기에서 신명기법전으로 하나님께서 명령하십니다. 그 외의 추가 규정들이 민수기에서 다뤄집니다. 그래서 민수기 기출문제에서 율법 문제는 꼭 기억해야 합니다. 오 번 문제입니다. 시므온 자손의 기업은 누구의 기업 중에서 취한 것인가? 정답은 사 번 유다입니다. 시므온 지파는 이십오 장 싯딤음행으로 인해 많은 남자가 죽음을 맞이합니다. 민수기 이십오 장 십사 절에서 시므온의 조상의 가문 중 한 지도자 시므리를 죽임을 당한 자의 대표로 소개합니다. 그리고 민수기 이십육 장 두 번째 인구조사에서 십이 지파 중 가장 작은 지파로 시므리 지파를 언급하고 총수를 이만 이천이백 명으로 계수합니다. 신명기 삼십삼 장에서 모세의 십이 지파 축복 대상에서는 언급조차 되지 않습니다. 이렇게 잊혀져 가는 시므온 지파에 대한 요단강 서쪽 땅에 대한 분배에서 여호수아 십구 장 일 절에서 유다 자손의 기업 중에서 그들의 기업을 삼으라고 합니다.
여섯 번째 문제입니다. 다음 족보의 순서가 올바르게 표기된 것은? 정답은 이 번입니다. 룻기에서 다윗의 계보가 나온다는 것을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칠 번 문제입니다. 솔로몬은 많은 외국 왕비들을 두어 나라를 부강하게 하였으나 그의 마음이 여호와를 버리고 이방 신들을 따랐으니 시돈 사람의 여신 과로와 암몬 사람의 가증한 신 과로를 따랐다. 괄호 안에 들어갈 말을 차례대로 바르게 적은 것은? 정답은 일 번 아스타롯 밀곰입니다. 부강한 솔로몬의 기세가 꺾인 이유는 정치적인 목적으로 이방 여인과 결혼을 하게 되고 이때 들어온 이방 신들 때문입니다. 열왕기상 십일 장 구 절에서 솔로몬이 마음을 돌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떠남으로 여호와께서 그에게 진노하셨다고 기록합니다. 팔 번 문제입니다. 느헤미야가 총독의 녹을 먹지 아니한 기간은? 정답은 이 번 아닥사스다 왕 이십 년에서 삼십이 년까지 십이 년 동안입니다. 예루살렘 성이 허물어지고 성문이 불탔다는 소식을 들은 느헤미야는 기도를 하고 아닥사스다 왕에게 나아가 이야기를 한 시기가 바로 아닥사스다 왕 제이십 년입니다. 왕은 느헤미야를 유다 땅의 총독으로 파견을 보내고 느헤미야 오 장에서 자신은 아닥사스다 왕 제이십 년부터 제삼십이 년까지 십이 년 동안 나와 내 형제들이 총독의 녹을 먹지 않았다고 기록합니다. 구 번 문제입니다. 하나님은 나처럼 과로가 아니신즉 내가 그에게 대답할 수 없으며 함께 들어가 재판을 할 수도 없고 우리 사이에 손을 얹을 과로도 없구나의 괄호에 차례대로 들어갈 낱말은 사 번 사람 판결자입니다. 욥이 한 말뿐 아니라 엘리바스, 빌닷, 소발, 엘리후가 한 말은 특징들이 있고 중요한 구절들입니다. 기출문제 위주로 성경에 표시해 가면서 꼭 정리해 두시기 바랍니다. 십 번 문제입니다. 하나님이여, 주의 판단력을 왕에게 주시고 주의 공의를 왕의 아들에게 주소서. 그가 주의 백성을 공의로 재판하며 주의 가난한 자를 정의로 재판하리니 의로 말미암아 산들이 백성에게 평강을 주며 작은 산들도 그리하리로다는 누구의 시인가? 정답은 삼 번 솔로몬입니다. 시편에서 솔로몬이 기록한 시편은 칠십이 편과 백이십칠 편 두 개입니다. 그중 칠십이 편은 이 권의 마지막 시편이기도 하기 때문에 기억해 두시면 좋습니다.